진짜 이런 기회가 흔치 않습니다. 18년 만에 여러분들의 자산을 두 배로 늘릴 기회가 오고 있는데요. 그 기회가 무엇인지 같이 알아봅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피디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다가올 위기를 어떻게 기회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위기는 항상 기회를 내포하고 있는데 이번 금융투자세 도입이 여러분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공부해봅시다. 코로나19 팬데믹은 전 세계적으로 큰 위기였죠. 하지만 주식시장을 돌아보면 주식을 매수할 좋은 기회였습니다. 급락한 주식 가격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주식시장이 폭락했지만 그때 투자한 사람들이 큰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1997년 IMF 위기 때도 많은 사람들이 실직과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지만 주식을 사들였던 사람들은 나중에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위기가 있을 때마다 준비하고 대비한 사람들은 큰 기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2025년에 금융투자세가 도입됩니다. 이 세금 제도는 주식으로 5천만 원 이상 수익을 올린 사람들에게 22%에서 최대 27.5%의 세금을 부과합니다. 주식 투자에서 돈을 벌더라도 일정 부분을 세금으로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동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큰 변화를 앞두고 개인 투자자들의 주식시장 이탈이 예상됩니다. 세금 부담 때문에 국내 주식보다는 미국 주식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주식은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금투세 도입 후에는 주식시장에서 자금이 상당히 이탈할 가능성이 큽니다. 수익금의 원천징수로 인해 시장의 자금이 감소할 것이며 사모펀드의 자금 이탈도 예상됩니다. 사모펀드가 100조 원 규모라면 상당한 자금이 증시에서 이탈할 가능성이 큽니다. 주가 하락과 거래량 감소가 예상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시장 유동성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크게 하락하면 그만큼 좋은 주식을 저렴하게 살 기회가 생깁니다. 대만과 일본은 과거에 금융투자세 도입 후 주가가 급락한 사례가 있습니다. 대만은 주가가 40% 하락하고 거래량이 5분의 1로 감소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60%나 하락하며 지금까지도 주가가 회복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과거 사례를 통해 우리는 주가 하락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주가 하락 후 회복될 때 이를 이용하여 자산을 두 배로 늘릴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반토막 나면 다시 원상복귀하기 위해서는 주가가 두 배 올라야 하기 때문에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했을 때 본질적으로 좋은 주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량주는 가격이 떨어져도 그 가치가 유지되기 때문에 안전한 투자 대상입니다. 금융투자세 도입 전에 현금을 충분히 준비해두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주가가 하락할 때 저렴한 가격의 주식을 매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융투자세 도입으로 인한 충격은 초기에는 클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시장은 안정될 것입니다. 이에 대한 준비와 대비가 중요합니다. 코로나19 때와 마찬가지로 변화에 따른 기회를 잘 활용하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2025년에 도입될 금융투자세와 관련된 기회를 살펴보았습니다. 과거의 사례를 통해 주가의 변동을 예측하고 이에 대비하는 전략을 함께 공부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변화를 잘 준비하셔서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경제와 재테크에 대해 꾸준히 공부하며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